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 주 예수님, 주님을 높입니다. 경배합니다. 아멘. 주님, 새로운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항상 영원한 효능 있는 보혈로 주여 피 뿌려 주시고, 주여 영과 혼과 주여 몸의 모든 온 구석구석 세포 세포마다 주님의 보혈로 뿌려 주옵소서. 주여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주여 거룩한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물로 주여 씻어 주옵소서. 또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게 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의 주여 주님 자신으로 분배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먹을 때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올 때마다 주님과 연합될 수 있는 믿음으로 주님 역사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 성령께서 여러분을 온 양떼의 감독들로 세우셨으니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과 온 양떼를 위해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목양하십시오. 에베소서 2장 21절 말씀. 그분 안에서 건축물 전체가 함께 연결되어 주님 안에 있는 성전으로 자라가고 있으며. 아멘. 고린도전서 1장 2절에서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우주적이신 하나님으로 조성되어 있지만 땅 위에서 많은 지방들에 존재하는데 그 지방들 중 하나가 고린도였습니다.
본성에 있어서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우주적인 것이지만 실행에 있어서 교회는 지방적인 것으로서 한정된 장소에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바울의 묘사는 놀랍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 적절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표현은 교회가 하나님의 본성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요소로 조성되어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우주적인 방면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오이코스라는 헬라어 단어에는 집 또는 거처라는 뜻만이 아니라 가족이란 뜻도 있습니다. 오이코스는 집과 가정을 구성하는 사람들, 즉 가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는 또한 가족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는 교회입니다. 또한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께는 가족이 있으신데 이 가족도 교회입니다. 우리에게 집과 가족은 별개의 것입니다. 집은 건물이고 가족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가족은 동일합니다. 집이 가족이고 가족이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가족은 한 실체, 곧 하나님 자신이 부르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내주하시는 한 무리의 사람들입니다. 이 부름을 받은 이들은 하나님에 의해 그분의 생명으로 거듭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분의 온 존재가 내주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처이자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무리나 조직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유기적인 것, 즉 신성한 생명 안에서 유기적이고 신성한 본성 안에서 유기적이며 삼일 하나님 안에서 유기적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클레시아를 매우 강조하지만 교회의 유기적인 방면은 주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에 대해 많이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가 유기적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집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고 이 집이 자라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것이 자라려면 살아있어야 합니다. 자라는 것은 다 생명을 가진 유기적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자라고 있습니다. 1964년에 텍사스주의 플레인뷰에 가서 적은 무리의 성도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1965년에는 텍사스주의 에이코에 가서 또 다른 적은 무리를 방문했습니다.
믿음이 없었다면 완전히 실망했을 것입니다. 그 소식이 뉴욕에 전해졌을 때 나와 오랜 동안 동역했던 한 형제는 다른 형제에게 텍사스주에 있는 이 적은 무리들이 계속 남아 있을 것이라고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1968년에 텍사스주의 러벅에 갔는데 그곳에서 큰 교회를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많은 믿음이 필요한 상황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긍휼로 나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텍사스주에 있는 어떤 성도들이 1969년에 후스턴으로 이주하였고 나는 그들을 방문하러 왔습니다. 그 상황은 격려를 주는 면도 약간 있었으나 전적으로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982년과 1983년에 어빙을 방문하고 고무되었습니다. 텍사스주의 교회들 가운데에는 큰 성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집입니다. 그것은 어떤 조직이 아니라 생명에 속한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성장은 생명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처는 그분의 가정, 그분의 가족이며 그분의 가족은 하나님께 낳으심으로써 존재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라서 성숙한 아들들이 될 것이며 그때 그들은 상속자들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교회는 유기적인 것이고 하나님의 주여 거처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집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가정이요 하나님의 가족들입니다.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로서 이 땅에 있습니다. 서로 연결되고 서로 연합되어 함께 자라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주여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교회들을 축복하시고 온 땅에 있는 당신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